그래, 그래, 반갑다. 이제 오늘은 또 내가 개그 하나를 소개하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, 이제 어떤 개그냐면, 이제 나 다이어트 한 지 3일 됐다. 어제, 오늘, 내일 총 3일. 너무 이제 재밌더라고 이 개그가. 뭐 당분간은 또 이제 바쁘기도 하고 오늘로 이제 뭐 술을 그만 마실 것 같긴 한데, 좀 더 성숙하게 이제 열심히 살고 또 노래도 좀 만들고. 코가 진짜 이게 술을 마시다 보면은 이제 숨쉬기가 좀 힘드네. 이제 너희들은 술 먹지 마라. 머리가 안 좋아져 술은. 나 봐봐 나 머리가 얼마나 좋냐. 미안해. 일단은 이제 좀 졸리니까 좀 이제 자러 가야 되긴 하지만 또 이제 주말 또 재밌게 보내야지. 내일 또 일요일이고. 나는 이제 뭐 내일 요코하마 아마 갈 것 같긴 한데 너희들도 이제 뭐 재밌는 하루 보내고 한 번 사는 인생. 아, 야, 춥다, 야. 아, 내가 상남자다 보니까 또 이제 창문을 지금 다 열고 있거든. 이제 오늘로써 술은 이제 끊고, 이제 또 뭐 대학교 준비도 해야 되고 공부, 복학도 뭐 이것저것 아니면 뭐 또 커넥팅한 것도 이메일도 보내야 되고 피아노도 치고 여러 가지 하다 보면은 또 뭐 금방이잖아. 너희들도 힘내고, 임마 형은 간다 임마. 힘내보자.